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도시, 마을에 두루다니시면서 하셨던 것들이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것이었죠. 그리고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것이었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뭐 세 가지 사역, 그래서 삼중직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어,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사역이라고 해도 틀리지를 않습니다. 어, 왜 그러셨는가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 방황하는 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시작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구원받을 만한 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뭐 우리가 뭐 한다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도 다 실질적으로 뭡니까? 미안하지만 죄의 표현이에요. 죄의 표현. 뭐 아무리 세상적으로 의를 자랑하고 선을 베풀고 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의 결국은 뭐예요? 죄입니다. 죄. 뭐 누구 하나 그런 의롭다고 받을 만한 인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사역을 하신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대부분의 많은 무리들은 어떻습니까? 그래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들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또 자신들을 가르쳤던 그 선지자들, 그 서기관들하고는 다르다라고 여겼던 거죠. 그래서 놀라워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가르치심에 놀라워했다, 또 깨달았다 라고 하는 것들을 매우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가 깨달은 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들에 대한 순종하고는 달라요. 느낌하고는 다릅니다. 그런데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이런 가르치심에 대해 놀라워한 거죠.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어떤 무리들은 아, 선지자 한 사람이 나왔나 보다 정도로 여긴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앎은 그런 차원에서 머물러서는 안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많은 무리들은 그 정도로 여긴 거죠. 왜요? 자신들에게 이전에 듣지 못했던 신선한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또 자신들의 필요를 직접 채워주니까, 귀신도 쫓아내주고 병도 고쳐주고 배고픈 것도 해결해주고 하니까 단순히 예수님이 그러한 존재 정도로 여겼던 거죠.
여러분, 우리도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께 나가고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가는 것들이 그러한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그래서 여러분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다 암송하고 계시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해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정작 내가 기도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펴서 내가 왜 기도하고 내가 왜 말씀 읽고 있는가? 찬찬히 진단을 해보면 꼭 내 필요가 뭔가 채워져야지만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은 아닌지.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선지자 정도, 선지자의 활동 정도로 여겼던 이유가 그거 아닙니까? 나의 필요, 나의 모든 것들을 고치고 싸매시고 회복시키실 정도의 그 선지자로. 어쩌면 이것까지도 나으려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연약한 인생들 가운데 예수님을 그 정도로 놀라워하고 선지자 정도로 여기는 것까지도 어쩌면 그나마 나으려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 오늘 본문에 나온 바리새인 중에 한 율법사, 또 이전에 부활 논쟁을 펼쳤던 그 사두개인들, 그들은 더 심각하죠. 더 심각해요. 무리들이 선지자로 여기는 정도가 참 그래도 신사적이다라고 여길 만큼 당시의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까지 하려고 합니까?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비유로 하신 말씀들이 자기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로 알고 회개는커녕 되려 예수님을 잡아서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품고 행동으로 옮기려 하는 거죠. 사두개인들과 그리고 오늘 바리새인 중에 한 율법사는 앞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꾸미려 했던 그 일에 암묵적으로 동조한 그런 모습을 보이죠. 부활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려 한 것이라든지, 또 오늘 율법사가 어느 계명이 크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시험에 걸리게 하려 한 것처럼 한 것이, 그렇게 하려 한 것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에 동조한 그러한 행위다라고 볼 수 있죠.
오늘 율법사는 예수님을 시험할 목적으로 다가왔고 질문을 합니다. 이 페이라조라는 이 단어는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썼던 단어예요. 마태복음 사 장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시험하려 했다라고 하는 그 자체는 뭐예요? 사탄의 목적에 동조하는 것이라는 거죠. 사탄의 목적에 동조하는 것. 우리가 흔히 기도할 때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내게 응답해 주시면 내가 하겠습니다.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아니, 감히 우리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께, 하나님과 거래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만 있어야 돼요? 무조건 예만 있어야 돼요. 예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뜻하신 바 대한 것에 대한 우리 인생의 태도는 무조건 예예요. 무조건 예. 그런데 오늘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 한 거죠. 꼭 우리의 태도들이 그런 거예요. 진짜 어린 애기들과 같이, 어린 애들과 같이. 제가 늦둥이를 키우잖아요. 지금까지 늦둥이를 키우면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너무나 많아요. 아, 뽀뽀 한번 해주라 그러면 안 해줘요. 아빠가 뭘 해주면 뽀뽀를 해준대요. 여러분 웃죠? 그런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그런다니까요. 하나님이 내게 무엇인가 해주면 내가 하겠습니다. 거래. 아닙니다. 오늘 율법사의 이 시험의 목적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 사탄의 목적에 동조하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냐라는 이 질문을 통해 예수님을 시험하려 하지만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 한곳 깊은 곳에 있는, 더 깊은 곳에 있는 그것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고 하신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가장 큰 계명은 하나이다. 가장 큰 계명은 하나이다. 말의 의미가 그렇죠. 가장이라는 말은 최고고 으뜸이잖아요. 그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하시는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와 똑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지금 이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진짜로 내 자신과 이웃에 대한 바른 사랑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 자신과 이웃에 대한 진정한 사랑의 태도로 나타나 보여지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에 이따가 교훈 결론에 이야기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무엇으로 사랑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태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맏아들과 둘째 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아니요 해놓고 나중에 뉘우쳐서 가서 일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태도로 순종할 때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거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고 말씀에 대한 순종이 진짜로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웃을 사랑한다, 또 사랑하고 싶다 이야기해요. 그 시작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에 대한 태도고 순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거죠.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그 권위에 대해 감히 물을 수 있는 인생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사십육 절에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시험하려는 그들에게 진리를 선포하신 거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그 오신 목적을 신실하게 이뤄 가신 것 아닙니까? 그 신실하게 이뤄 가심으로 예수님이 나타내 보이신 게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 그것을 나타내신 거예요. 그 많은 비유를 통해서도 또 예시를 통해서도 특별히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가르치시면서 드러내신 게 뭐냐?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 메시아 되심, 하나님의 주권적 주권을 성취하심을 예수님은 나타내 보이신 거죠. 하나님 말씀의 성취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질문을 하신 거예요. 야, 너희들 생각해봐라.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누구의 자손이냐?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들의 입술로는 하나님, 하나님 부르죠. 믿습니다, 압니다 라고 해요. 그런데 진짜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고 어떠한 존재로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는가에 대한 그러한 믿음, 더 나아가서는 그 믿음에 따른 행동이 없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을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은 그렇게 취급을 했던 거죠. 죽이려고 했고 예수님의 권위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 그런 태도를 보였던 거죠.
이 질문을 통해 예수님의 그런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포를 하신 것이고, 당시에 무리들이 고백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제대로 알고 믿도록 기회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을 이루셨음을 저들이 고백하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 예로서 다윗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 그리스도를 주라 칭했다 라고 했던 그 구약의 말씀을 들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일 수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에서 나올 것에 대해서 선포하시고, 또 모든 사람들이 선지자들의 말을 믿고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에서 나와야 한다고 하는 그 생각을 예수님 자신이 성취했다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논리에 대해 저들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감히 묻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사십육 절을 묵상하면서 참 우리 인간이 끝까지 어리석구나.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었다 라고 하는데 결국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셔요. 이러한 반응을 보이면 지금 우리 생각이 와 그렇구나. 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주권을 가지셨구나. 인정할 법도 하고 돌이킬 법도 한데 끝까지 그들은 되묻지도 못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결국 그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버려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고 완악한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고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명확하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은 반드시 순종이 뒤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을 강조해서 마태복음에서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태도를 취하도록 가르치시는 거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 여러분, 사랑한다, 이웃을 사랑한다 라고 할 때의 그 사랑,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의 그 사랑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때의 사랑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도 마찬가지죠. 내가 해주고 싶은 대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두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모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성취하셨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성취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믿는 거죠. 그 믿음이 우리 삶에서 순종으로 나타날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러한 은혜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순종할 때에 은혜로 주어져요. 순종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고 난 이후에 우리가 더 크게 순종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은혜들을 경험케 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분명한 믿음이 우리 삶에서 순종으로 나타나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또 더 크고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그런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